자, 봅시다. 자, 이 점 칠, 어, 보다 영 점 육육육만큼 큰 수는, 자, 우리가 지금 얘를 계산을 해야 되는데 계산을 할 때에는 분수로 고쳐서 계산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구분의 이십칠에서 이가 빠지니까 이십오가 될 거고, 자, 영 점 육육육육만큼 큰 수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더하기 구분의 육 이런 정도로 우리가 계산해주면 되지. 자, 그래서 얘는 얼마냐면 구분의 어, 삼십일 이렇게 되는데, 어, 우리 구분의 삼십일 나왔다고 요거 일 번 체크해 주시면 절대로 안 되지. 얘는 구분의 얼마야? 삼십일에서 삼을 뺀 놈이기 때문에 우리는 요거를 계산을 해주, 요거를 체크를 해주면 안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럼 구분의 삼십일이 얼마냐? 잘 모르겠으시면 일단 좀 나눠봐. 아. 음, 삼십일 나누기 구. 이건 구, 사, 아, 구, 삼, 이십칠 이렇게 될 거고, 어, 얼마야? 사 오겠지, 사. 그러면 점 들어갈 거 구, 사, 삼십육 하고 또 사가 올 거고 구, 사, 삼십육 이렇게 올 거니까 우리가, 어, 정답을 사 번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된다는 얘기. 됐지? 자, 그 다음에 이 점 구구구구랑 영 점 삼삼삼삼 요거를 계산해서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a분의 b. 자, 기약분수로 나타낼 때 그러니까 어, 약분을 반드시 해줘야 된다는 얘기야. 자, 이십구, 어, 구분의 이십구에서 이가 빠지니까 이십칠 한 요런 정도가 될 거고, 어, 영 점 삼삼삼삼 얘는 구분의 우리가 얼마? 삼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지. 자, 그래서 얘는 구분의 구분의 삼십 한 요런 식으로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면 되고, 얘는 약분시켜주면, 약분시켜주면 삼, 삼, 구 하고 십, 어, 삼분의 십 요런 정도로 이제 나온다는 얘기지. 어, 그래서 a분의 b라고 했을 때 a가 삼이 될 거고 b가, 어, 십이 될 거니까 우리는, 어, a랑 b랑 두 개를 더해서 십삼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된다는 얘기. 자, a가 일 점 오팔팔팔팔 이런 식으로 나가는 수고 b는 일 점 사사사사사 이런 식으로 나가는 수래. 자, a분의 b가 얼마냐고 물어봤어. 자, 우리는 분수로 고쳐주셔야 되겠지. a라는 수는 우리가 분수로 고쳐주게 되면, 어, 분모가 구십일 거고 분자는 백오십팔에서 백오십팔에서 백오십팔에서, 어, 십오가 빠진 이런 상태가 될 거니까 백사십삼, 백사십삼 한 요런 정도로 봐주실 수 있고, 자, b는, b는 얼마냐면 구분의, 어, 십사에서 일이 빠졌으니까 육십삼 이런 정도로, 어, 해결을 해주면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이제 a분의 b는 하고 물어봤으니 우리가 a분의 b면 구십분의 구십분의 백사십삼에서 백사십삼 분의 어, 구분의 십삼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우리가 이렇게 번분수가 나왔을 때는 어, 얘랑 얘랑 곱해서 분모로 가고 얘랑 얘랑 곱해서 분자로 가면 이제 번분수가 계산이 된다라는 얘기지. 자, 그럼 분모는 얼마겠어? 구 곱하기 구 곱하기 백사십삼 이렇게 될 거고, 얘는 어, 십삼 곱하기 뭐 구십 한 이런 정도로 써주실 수 있겠지. 자, 그러고 나서 봤더니 우리 약분이 되네요. 어, 구하고 구십하고 요렇게 요렇게 약분되면 여기는 십이 될 거고, 십삼하고 백사십삼은 어떻게 약분돼? 십삼이 한 번, 백사십삼은 십삼, 십삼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거니까 어, 십일분의 십 이런 정도로 어, 정리를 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야. 자, 그래서 얘가 십일분의 십이니까 십일분의 십이니까 우리가 얘를 갖다가 어, 순환소수로 고쳐줘야지. 그러면 십 나누기 뭐 십일 이런 정도로 계산을 해주시면 된다는 얘기. 영 점 들어갈 거고 영 올 거고 얼마야? 구 하면 구십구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여기 일 들어갈 거고 영 들어갈 거고 십이, 어, 십일이 십일 못 들어가니까 영 한 번 더 들어가고 그 다음에 구 한 요런 정도로 다시 오겠지. 그래서 구하고 영이 계속 반복되는 요런, 요런, 요런 수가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정답은 음, 일 번 이런 정도로 어, 나오시겠네요. 자, 다음 문제를 보시면, 자, 순환소수 삼 점 일이일이일이 이렇게 나가는 수에 어, 어떤 수 A를 곱했더니 삼십사 점 삼삼삼삼 이런 식으로 되었대. 어, A 값이 뭐냐라고 물어본 문제인데, 얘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분수로 바꿔서 계산을 해주게 되면, 자, 구십구분의 자, 삼백십이에서 삼이 빠졌으니까 삼백십이에서 삼이 빠져야 되는 거니까 얘는 삼백구 이런 정도로 이제 정리가 될 거고, 여기에다가 어떤 수 A를 곱해서 요 결과가 얘가 되었대. 그 얘는 사, 구분의 구분의 삼백사십삼에서 삼십사를 빼는 거잖아. 삼백사십삼에서 삼십사를 빼는 거잖아. 어, 얘도 삼백구가 나오겠지. 어, 그치? 자, 그래서 이 결과가 구분의 삼백사십, 아, 삼백구가 되었다는 얘기야. 구분의 삼백구가 되었다는 얘기야. 자, 그럼 여기 보니까 분자가 똑같아. 삼백구, 삼백구 똑같아. 여기는 분모가 구가 되고 싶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얘랑 얘랑 약분이 되어서 구가 되어야 되는 거니까 여기는 A는 구십구를 구로 약분시켜줄 수 있는 십일이라는 수가 된다는 얘기지. 자, 여기까지 이해되지? 자, 그래서 정답은 이 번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문제입니다. 자, 삼십분의 칠은 x 플러스 영 점 영영일일일일 이런 식으로 나가는 수래. 자, x를 순환소수로 나타내면, 자, 그러면 한번 써보자. 삼십분의 칠에 삼십분의 칠이라는 이 수가 얼마냐면 x에다가 얼마분의 구백분의 일이겠지. 어, 구백분의 일을 더한 요런 상태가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삼십분의 칠을 뭐 구백으로 좀 바꿔볼까? 얘는 구백분의, 구백분의, 자, 얼마 곱했어? 삼십 곱해서, 여기다 삼십을 곱해서 구백이 된 거지. 여기다 삼십을 곱해서 구백이 된 거니까 위에도 똑같이 삼십을 곱해주면 된다는 얘기지. 그럼 칠, 삼, 이십일, 이백십일 거니까 요 x라는 놈은, 여기 있는 요 x라는 놈은 어, 구백분의 이백구 이런 정도로 이제 나온다는 얘기야. 구백분의 이백구. 자, 그러면 얘가 이제 뭔지 우리가 알아보기 위해서 어, 실제로 얘를 한번 다시 나눠봅시다. 어, 이백구를 갖다가 이백구를 갖다가 어, 구백으로 나눠주는 거야. 그럼 영 점하고 들어갈 거고 영 들어갈 거고 여기는 이가 되겠지. 이구십팔, 백팔십이니까 음, 천팔백 이렇게 되겠지. 그 영 될 거고 구 될 거고 여기는 이가 될 거예요. 이백구십 이렇게 나올 거야. 영 될 거고 여기는 구, 삼, 이십칠, 이백칠십 요런 정도. 어, 그러면 여기는 또 이, 영, 영, 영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거고 다시 한번 이가 오면 여기는 일, 팔, 영, 영 이런 식으로 올 거고 다시 이, 영, 영, 영 이런 식으로 올 거니까 여기에서부터 이제 이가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얘기지. 그치? 자, 그래서 어, 영 점 이삼이이이이 이런 식으로 나가는 수가 바로 x의 정체였다라는 얘기야. 자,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에요. 자, 다음. 자, 영 점 사사사사에다 a를 곱해서 영 점 칠칠칠칠 이렇게 되었대. a에다가 영 점 일이일이를 곱해서 b가 되었대. a를 b로 나눈 값이 얼마냐 라고 물어봤어. 자, 우리는 분수로 고쳐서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구분의 사에다가 a를 곱해서 구분의 칠이 된 거예요. 어, 내가 지금 여기 있는 요 a를 알기 위해서는 양쪽 변에, 자, 지금 여기 a만 남고 싶어. 그러니까 구분의 사가 없어져야 된다는 얘기야. 근데 구분의 사를 어떻게 없애냐면 여기다가 사분의 구를 곱해서 없애줄 거거든. 그럼 여기도 똑같이 사분의 구를 곱해줘야 등호가 성립하겠지. 등호 같다라고 나와 있으니까 요쪽에 사분의 구를 곱했으면 요쪽에도 사분의 구를 곱해주셔야 된다는 얘기. 자, 구랑 구랑 약분될 거고 얘는 약분돼서 없어져서 a만 남을 거고 얘는 구랑 구랑 약분돼서 남을 거니까 어, 얘는 a는 얼마였어? 사분의 칠이라는 이런 수였다라는 얘기야. 그치? 자, 그러면 여기서 a에다가, a에다가 그 사분의 칠에다가 뭐를 곱했대? 영 점 일이일이 얘를 곱했대. 그러니까 구십구분의 십이를 곱했다는 거야. 얘가 b인 거야. 어. 그럼 이제 약분을 또 시켜줘야 될 거야. 사하고 십이하고 약분될 거니까 여기는 일 될 거고 여기는 삼이 될 거고 삼하고 구십구하고 약분될 거니까 여기는 삼십삼, 한 요런 정도가 되겠지. 그래서 우리는 b라는 수가 얼마분의? 음, b라는 수가 삼십삼분의 칠이었다라는 것까지, b라는 수가 아, 삼십삼분의 칠이었구나 라는 것까지 알 수 있다는 얘기야. 자, 그러고 나서 봤더니 a 나누기 b의 값은 뭐냐라고 물어봤어. 그러면 a, a 나누기 b면 사분의 칠을, 자, 나누기 b니까 곱하기 b의 역수일 거야. 그지? 그럼 여기는 칠분의 삼십삼 요런 정도로 정리가 되겠지. 자, 그래서 여기는 칠과 칠을 약분을 시켜주시고 결국 얘는 사분의 삼십삼이라는 그 놈이 우리가 원했던 어, 그 값이 된다라고 알 수 있다라는 거. 정답은 오 번이겠죠. 자, 다음 문제는 자, 기약분수 a분의 b가 등식 영 점 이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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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가는 수는 영 점 이이이이의 제곱 곱하기 a분의 b를 만족시킬 때 어, b 마이너스 이에이의 값을 구하라 라는 문제인데, 자, 얘도 분수로 고쳐봐야 돼. 구십구분의 이십팔 이렇게 될 거고, 자, 얘는, 얘는 지금 구분의 이잖아. 구분의 이. 구분의 이의 제곱인 거야. 구분의 이의 제곱. 구분의 이의 전체의 제곱인 거야. 그러니까 밑에 분모는 팔십일이 될 거, 분자는 사, 요런 정도가 된다는 얘기지. 그치? 자, 여기에다가 a분의 b를 곱했대요. 자, 그러면 내가 지금 여기서 a분의 b가 궁금하잖니? a분의 b가 궁금한 거야. 그러니까 나는 누가 보기 싫은 거냐면 얘가 보기 싫은 거야. 얘를 없애주려면 양쪽 변에다가 얼마씩 곱해줘야 되냐 하면 그냥 사분의 팔십일이라는 요놈의 역수를 곱해줬을 때 얘가 뿅뿅뿅뿅 하고 사라지면 이쪽에 a분의 b만 남게 될 거거든. 근데 이쪽에 사분의 팔십일을 곱했다는 얘기는 이쪽에도 사분의 팔십일을 곱해줬다라는 얘기야. 이해되지? 어, 그러면 이제 얘 약분시켜주면 이쪽에는, 봐봐. 이쪽에는 뭐만 남았어? a분의 b만 남았겠지. 왜냐면 얘가 뿅뿅뿅뿅 약분되었을 테니까. 그지? 자, 그리고 나서 이쪽에 또 약분시켜주면 팔십일하고 구십구하고 약분하면 여기는 십일이 될 거고, 여기는 구가 될 거고, 여기는 사라는 놈이랑 이십팔이라는 놈이 이렇게 약분될 거예요. 사, 칠, 이십팔. 응. 사, 칠, 이십팔. 한 이런 정도가 되겠지. 그러니까 a분의 b가 뭐였냐 하면 결국 십일분의 육십삼이었다 라고 알 수 있다는 얘기야.
자, 그럼 B에서 이에이를 뺐다라고 하니 B에서 육십삼에서 이에이를 뺐다라고 하니까 A의 두 배를 뺐다는 얘기지. 그럼 십일의 두 배니까 이십이가 빠져있다는 얘기야. 그 얘는 결국 얼마겠어? 사십일이라는 어, 우리 답을 얻어낼 수 있다라는 얘기지. 자, 어떤 자연수에 이 점 오오오오를 곱해야 하는 것을 잘, 잘못 보고 이 점 오를 곱하였더니 그 계산 결과가 정답보다 일이 작게 나왔대요. 정답보다 일이 작게 나왔대. 봐봐. 원래는 얘를 곱해야 되는데 잘못해서 얘를 곱한 거야. 그러니까 얘는 지금 얼마냐면 구분의 이십오에서 이십구분의 이십오에서 이를 뺀 이십삼이 되어야 돼. 원래 계산은 이렇게 되어야 되는 거거든. 근데 얘가 잘못 계산을 해서 십분의 이십오를 곱했대. x에다가 어떤 자연수에다가 십분의 이십오를 곱했대. 그랬더니 요 계산 결과가 이 수보다 일이 작게 나왔대. 원래 정답보다, 원래, 원래 정답보다 일이 작게 나왔대. 그러니까 봐봐. 여기에다가 여기에서 일만큼 빠진 놈이, 봐봐. 여기에서 일만큼 빠진 놈이 얘랑 같다라는 뜻이거든, 얘가. 이렇게. 요렇게 계산을 해야 되는데 실수로 요렇게 계산을 했더니, 요렇게 계산을 했더니 원래 정답보다 일만큼 작게 요 값이 나왔다라는 뜻이야, 이게. 그렇지. 자, 그러면 우리는 요거를 갖다가 뭐 예쁘게 약분을 해서 얘는 어떻게 쓸 수 있어? 구분의 이십삼 엑스 이렇게 빼기 일 이렇게 쓸 수 있고, 얘는 얼마야? 이분의 오 엑스 한 요런 정도로 쓸 수 있다는 얘기지. 그치? 자, 그러면 여기는 요 마이너스 일을 갖다가 이쪽으로 이항을 시켜주시고, 여기는 이분의 오 엑스를 갖다가 이쪽으로 이항을 시켜서 동류항끼리 묶어서 계산을 해보자고. 자, 그러면 구분의 이십삼 엑스에서 이분의 오 엑스를 뺀 요 놈이 일이 된다라는 뜻이고, 그치? 얘는 통분해주면 얘는 십팔 분의 십팔 분의 자, 여기는 이 곱했으니까 사십육 엑스 이렇게 될 거예요. 얘는 구, 사십오 엑스 이렇게 되겠네? 요 결과가 일이었으니까 십팔 분의 일 엑스가 십팔 분의 일 엑스가 일이 되었다는 얘기지. 결국 x는 얼마겠니? x는 십팔 분의 일에다가 얼마를 곱해야 일이 돼? 어, 얘는 십팔을 곱해야 일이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어떤 자연수는 십팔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
자, 순환소수 일 점 영구영구의 자연수 A를 곱해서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하려고 한대. A의 값 중에서 가장 작은 세 자리 자연수를 구하라. 자, 구십구 분의 백구에서 일이 빠지는 거니까 백팔 요런 정도가 될 거야. 여기에다가 어떤 자연수 A를 곱해서 이, 자, 이 결과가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하고 싶대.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하고 싶대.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어, 그때 A의 값 중에서 가장 작은 세 자리 자연수를 구해라 라고 문제가 나온 거야. 자, 그러면 일단 우리 얘 구로 약분시켜줄 수 있는 거 알지? 십일 분의 얘는 구, 일은 구, 구, 이십팔, 십이 이렇게 될 거고, 나는 얘를 갖다가 좀 소인수 분해를 해서 십일 분의 이의 제곱 곱하기 삼 이런 정도로 볼 거야. 자, 여기에다가 A를 곱했대. 그래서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하고 싶대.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하고 싶다고 했으니까 나는 여기 밑에 있는 십일이라는 놈을 없애줄 수 있는 놈이 이제 A에 포함이 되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A는 일단 십일이라는 놈을 가지고 있을 거야. 십일. 여기까지 이해됐지? A가 십일이 되어야 얘가 약분돼서 없어지면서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 되어서 어떤 자연수 형태가 될 거 아니겠니? 분모가 없으니? 어. 근데 봐봐. 얘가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하고 싶대. 그러니까 이의 제곱하고 삼하고 십, 음, 이의 제곱하고 삼하고 이렇게 어, 곱해져서 이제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돼야 된다는 얘기니까 이 지수가 지수가 짝수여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얘는 A에는 뭐가 하나 더 있어요? 삼이라는 놈이 하나가 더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A가 될 수 있는 건 십일 곱하기 삼이 가장 작은 수, 즉 삼십삼, 얘가 이제 가장 작은, 어, 자연수가 된다, A가 된다는 얘기고, 자, 이런 상태에서 가장 작은 세 자리 자연수니까 요거에다가 얼마를 곱한? 요거에다 얼마를 곱해야 돼? 그냥 뭐 이, 삼 뭐 이런 거 곱하면 되는 게 아니라 어떤 자연, 어떤 수의 제곱인 형태가 들어가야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이의 제곱이 하나 더 곱해지게 되면 사가 되어서 사하고 삼십삼하고 곱해서 얼마니? 백삼십이 이런 정도. 이런 정도가 이제 정답이 된다는 얘기지. 이제 얘가 A가 될 수 있다는 얘기야. 봐봐. 여기에다가 지금 얘만 해도 충분한데 가장 작은 세 자리 자연수를 구하라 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삼십삼에다가 뭐, 뭐 이를 삼을 사를 뭐 이런 식으로 곱해줘야 된다는 얘기야. 어, 근데 얘가 자연수의 제곱이 돼야 되니까 어, 이의 제곱이 들어가야 어, 된다는 얘기지. 그 백삼십이가 정답인 거야. 자, 철수와 영희는 다음 그림에서 네모 안의 설명이 옳으면 화살표 실선을 따라가고 옳지 않으면 화살표 점선을 따라가며 소풍에 가져갈 간식을 정하려고 한다. 철수와 영희가 각각 가져가야, 가져가게 될 간식으로 옳은 것은, 자, 순환소수는 무한소수다? 어, 당연히 순환소수는 무한소수지. 그러니까 철수는 이쪽으로 가면 돼. 자, 순환소수는 유리수다. 이거 맞나? 어, 순환소수는 전부 다 분수로 바꿀 수 있지. 그러니까 순환소수는 유리수다. 이거는 맞는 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철수는 우유를 가져가면 될 거고. 자, 영희는 자, 유한소수는 유리수다. 어, 유한소수는 당연히 유리수가 돼야 돼. 유한소수는 어, 유리수인 거야. 유리수. 유한소수는 전부 다 분수로 바꿀 수 있잖아. 그러니까 얘는 유리수인 거야. 자, 모든 유리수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맞나? 모든 유리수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니? 예를 들어서 삼분의 일 이런 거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니? 얘 유리수긴 하지. 유리수긴 한데 유한소수로는 나타낼 수 없지. 그지? 그러니까 얘는 잘못된 게 되는 거야. 그래서 영희는 과자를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 자, 유한소수는 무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다. 이거 맞을까? 이거? 자, 봐봐. 유한소수 중에 뭐 예를 들어서 영 점 오라는 놈이 있어. 어, 얘를 갖다가 나는 이렇게 쓸 수 있거든. 영 점 사 구 구 구 구 구 구 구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맨 뒤에 구라는 수가 계속 반복이 되면 걔는 이제 하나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왜냐하면 봐봐. 이 영 점 사구 얘 분수로 한번 고쳐보자. 얼마야? 구분의 사십구에서 사가 빠지니까 사십오겠지. 그 얘는 뭐, 아, 구십분의지? 구십분의 사십오. 그 얘는 얼마야? 얘는 이분의 일이잖아. 그러니까 이쪽이랑 같은 거야. 그래서 영 점 오라는 요런, 요런 수를 갖다가 우리가 요렇게 표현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 자, 그래서 얘는 맞는 지문이 되는 거예요. 아, 틀린 지문이지. 나타낼 수 없다라고 나왔으니까. 나타낼 수 있는 거잖아. 자, 그 다음에 두 무한소수의 합은 항상 무한소수로만 나타내어진다. 뭐 예를 들어서 영 점 팔팔팔팔 이런 거랑 영 점 일일일일 이런 거를 더했다라고 봐봐. 어. 자, 그러면 얘는 구분의 팔일 거고, 구분의 팔일 거고, 얘는 구분의 일일 거니까 얘는 구분의 구가 되어서, 구분의 구가 되어서 어, 얘는 일이라는 수가 돼버리지. 일이라는 수가 되어버립니다. 자, 그래서 두 무한소수의 합은 항상 무한소수로만 나타내어진다. 얘는 잘못된 거예요. 요런 예가 있다라는 얘기. 자, 유리수는 항상 무한소수로만 나타내어진다. 유리수는 유한소수랑 순환소수랑, 다시 한번 유리수는 유한소수랑 순환소수랑 이렇게 나눠질 수 있는 거야. 자, 그렇기 때문에 무한소수로만 나타내어진다. 그 말은 틀린 말. 자, 그 다음에 무한소수는 모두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 이거 맞나요? 어, 이거 무한소수는, 자, 무한소수에는 무한소수에는 순환소수와 순환하지 않는 소수가 있지. 근데 순환소수 같은 경우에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지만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없지. 그래서 얘는 잘못된 거야.
자, 다음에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소수로 고치면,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소수로 고치면 유한소수가 아니면 반드시 순환소수다. 이거는 어, 맞는 지문이 되는 것 같아요. 정답 오 번 되겠습니다.